자, 동자료혈부터 자극하겠습니다. 담경맥이 이제 시혈이 되겠죠? 예, 동자료혈은 바깥쪽에 뼈 바깥쪽을 잡으시고요. 양쪽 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시면서 측두근이죠. 여기 측두근. 이곳이 이제 접형골하고 전두근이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에요. 접형골하고 전두근 사이인데 그곳을 자극을 해주시면 이제 이쪽에 해당하는 근육은 이제 측두근을 자극하시는 거죠. 좀 아프실 수 있고요. 뼈 속을 파듯이 자극해 주시면 돼요. 자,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청회라는 혈로 가보자. 청회. 이 청회혈은 자, 여기를 자극해 주시는데 이 청회혈은 아 벌리게 해서 쑥 움푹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곳을 파주셔도 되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근육은 교근, 심부 심층에 있는 교근을 자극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곳을 이렇게 파주시고요. 이 교근은 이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여기 보시면 툭툭 걸리는 근육이 나오거든요. 기분 툭툭 툭툭 하고 이제 힘줄이 굉장히 강하게 툭툭 걸리는데 그 근육을 잡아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해혈이 막히게 되면 전부 여기가 두둑해지죠. 그리고 왜 TV에서 연예인분들도 남자분들 보면 나이 드시면 전부 여기가 이렇게 한 움큼씩 이렇게 꽉 차 있는 거 볼 수 있는데 여자 연예인들은 관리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좀 얄쌍하신데 남자분들은 여기가 꽉 차 있으세요. 물론 위치상으로 림프절론 profundus 부위도 해당되겠지만 이곳에 있는 해당하는 근육이 바로 교근이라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그 근육을 자극해 주시고 이렇게 밑으로 배농해 주시면서 빼주시면 굉장히 여기 빨리 빠지게 되죠. 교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상관. 이 상관혈은요, 광대뼈 따라서 뼈 여기 있죠. 뼈 툭툭 걸리는 그 뼈 위거든요. 그 위에 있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광대뼈가 있으면 그 밑으로 측두근이 이렇게 내려가서 우리 하악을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바로 지금 이 밑에 있는 이 뼈 바로 밑에 있는 그 측두근 힘줄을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근육을 옆으로 툭툭 이렇게 툭툭툭툭 걸리죠? 네, 걸리는 거 느껴지실 텐데 그걸 잡아주시면 되죠. 걸려주시고 그 다음에 같이 잡으셔야 됩니다. 같이 이렇게 상관 잡아주시고요. 상관까지 왔으면 동자료에서 청해, 그 다음에 상관 왔잖아요. 그럼 이제 머리 하명으로 올 텐데 하명은 우리 아까 두유 찾고요. 두유 찾은 다음에 복빈 찾아서 이렇게 선 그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마사지 하실 때 선 긋지 않죠? 예, 그래서 어떻게 찾냐면 먼저 두유혈 전발지에서 이렇게 각진 부위를 찾아놓고요. 거기서 이렇게 내려오셔서 손을 2, 3, 4지로, 2, 3, 4, 5지로 해서 복빈까지 딱 이렇게 잡으세요. 측두에. 이렇게 딱 잡으면 거기가 혈자리들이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전부 근육을 굉장히 이렇게 질긴 근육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하시잖아요. 이렇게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막 괄사로 막 미시고 접시로도 미시는데, 손으로 하기 힘드시면 이제 괄사 같은 걸로 밀어주시면 굉장히 좋죠. 근데 이제 하나하나 혈자리를 같이 자극하시면 돼요. 하면과, 그죠? 현로, 현리, 복비. 자, 여기를 해주시면 어디가 예뻐질까요? 측두부 라인이 싹 빠지겠죠? 옆에 얼굴이 굉장히 예뻐지세요. 그래서 담경맥 하면 측두부, 그 다음에 측경부, 그 다음에 옆에서 옆구리 부위죠? 그리고 옆다리, 그리고 발가락에서는 네 번째 발가락 발등 부위. 그 라인이 담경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눈에 압이 차고 눈이 많이 이제 빨개지시고요. 눈이 항상 피로하고 그런 분들은 이 측두부를 잘 마사지 해주셔야 돼요.